하나님 말씀 로마서 1장 9절에서 15절까지. 오늘 이 말씀을 의지해서 바울 사도가 로마를 가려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를 가려고 여러 번 애를 썼지만 그때마다 길이 막혀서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기로 작정하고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씁니다. 그때가 AD 56년경. 그리고 이 편지를 그때는 뭐 우체부가 있는 때가 아니잖아요. 이 편지를 누가 들고 로마까지 가느냐? 겐그리아 교회 여자 집사 베베가 이걸 들고 가서 로마에 전달해 줍니다. 바울 사도가 왜 로마를 가려고 했을까요? 로마를 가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이것을 우리가 우리 삶에 비춰보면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일, 지금 하려고 하는 그 일의 이유가 뭘까요? 왜 해야 되느냐? 왜 해야 되느냐? 여러분, 바울 사도가 로마를 가려고 그렇게도 몸부림친 이유, 그리고 로마에서 마지막 생을 마감합니다. 로마에서 죽는 거예요. 로마에 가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로마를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자, 한번 성경 보시죠. 예, 10절에 보니까 어떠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갈 좋은 길을 얻기를 구한다. 하나님의 뜻이에요. 로마로 가는 게. 그리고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에게 로마로 가라고 사실은 명령을 했어. 예, 사도행전 23장 11절을 보시죠. 23장 11절, 사도행전 23장 11절. 거기 보니까 11절에 보니까 바울 사도가 로마에 이제 가야 된다고 말하죠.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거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거하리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로마를 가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 뜻이다 이 말. 하나님이 명령하셨다 이 말.
아멘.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무엇을 할 때 이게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를 먼저 확인해야 돼요. 근데 이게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는 성경에 기록해 놓은 줄로 믿으시기 바래요. 그래서 성경이 하지 말라고 그러면 그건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성경이 하라고 그러면 그건 하나님 뜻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우리 청년들이 이제 대학교를 간다, 직장을 간다 그러면 제가 이제 불러다가 꼭 만나면 이러이런 과목은 안 돼. 무슨 과목이 안 되죠? 간호학과, 소방관도요, 주일을 지킬 수가 없어요. 불이 주일에는 나요, 안 나요? 주일에는 안 나요? 소방관도 주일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호텔 쪽, 외식산업 쪽, 그쪽에는 안 된다고, 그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도 자기가 막 굳이 하고 가면 어쩔 수가 없어. 그러니까 직업도 직장도 선택할 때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은 말씀으로 먼저 비춰보면 알아요, 몰라요? 예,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는데 문제가 되면 그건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 뜻이 아니라니. 그런데 사람들이 대개 보면 아, 이게 하나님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이제 막 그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데 어려움이 오면 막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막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막 기도하고 난리를 냅니다. 근데 처음부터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어요. 처음부터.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면 안 되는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게 성경에 기록했죠. 사람들이 많은 일을 계획하고 하지만 결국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져. 결국 하나님 뜻만 이루어져. 아멘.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로마를 왜 가야 되느냐? 하나님 뜻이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 뜻이요? 나에게 명령했다는 거예요. 나에게 명령했다. 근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명령했어요, 안 했어요? 명령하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고 명령했다고 그래도 바울 사도가 로마에 가서 해야 될 일이 뭐냐 이 말이야. 해야 될 일이. 해야 될 일이 분명해야 되잖아. 그렇죠? 그럼 로마에 바울 사도가 가는 목적, 이유가 뭐냐? 예, 한번 성경 보시죠. 11절 봅니다. 시작. 내가 너희 보기를 심히 원하는 것은 무슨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케 하려 함이니. 그래서 바울 사도가 로마에 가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이고 가야 할 목적은 로마 교회 성도들의 신앙을 견고케 하려고. 아멘. 로마 교회 성도들의 신앙을 견고케 하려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러분과 제가 어떤 일을 할 때도 이 일이 내 신앙을 견고케 하는 거냐 무너뜨리는 거냐 그거 먼저 확인해야 돼.
아멘.
그거 먼저 확인해.
아멘.
근데 우리는 신앙을 무너뜨리는 건지 견고케 하는 건지 생각 없어. 그냥 예, 좋으면 하는 거야. 그냥 자기 생각이 좋으면 하는 거야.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신앙을 견고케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멘.
여러분, 바울 사도가 로마로 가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사단이 막아 안 막아? 막아. 엄청나게 막아. 그래도 가야 하는 이유는 로마의 성도들 이미 복음을 가지고 있지만, 이미 복음을 들었지만 그들의 신앙을 견고케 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 여러분과 제가 예수를 믿지만 신앙이 견고해야 돼.
아멘.
흔들리지 않아야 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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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마다 신앙을 견고케 나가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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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바울 사도가 로마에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일이 중요해, 신앙이 중요해. 예, 내가 원하는 일이 다 이루어져 붙이고 내 신앙이 무너졌다면 그건 헛된 일이에요.
아멘.
그건 헛된 일이에요. 그건 진짜 쓸데없는 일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어떤 일을 할 때 이 일 때문에 내 신앙이 견고케 되어야 되지, 다른 사람 신앙도 견고케 돼야 되지, 신앙이 무너지면 안 돼.
아멘.
신앙이 무너지면 안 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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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제가 이렇게 가만히 보면 사람들이 일하다가 신앙 무너지는 경우가 많아요, 안 많아요?
교회에서도 하나님 일하다가 부딪혀서 감정 상하고 믿음이 무너지고 심한 경우는 나 이 교회 안 다닐래 그리고 교회 떠나는 경우도 있어요, 없어요? 예, 그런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신앙이 날마다 견고케 돼야지 무너지면 안 됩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어떤 일을 하든 무엇을 하든 이 일이 내 신앙을 견고케 하는 일이 돼야 되지 신앙을 무너뜨리는 일이 돼서는 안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설 때 신앙으로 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서는 거야. 믿음으로 서는 거야. 아멘. 바울이 로마에 가려고 하는 두 번째, 세 번째 이유가 뭐냐? 우리 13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13절 시작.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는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아멘. 따라합시다. 신앙의 열매, 복음의 열매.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잖아요. 신앙생활 하는데 열매가 돼야 돼. 열매가 돼야 돼. 열매가 되지 못하면 돼요, 안 돼요? 여러분, 농사를 가만히 봐봐. 그러니까 내 영혼이 알곡되어서 천국 가는 게 농사가 농사를 짓는 것과 곡식이 알곡이 되는 과정과 다르지 않아. 그런데 농부가 곡식을 심어놓고 내버려 두봐. 알곡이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알곡이 안 돼요. 알곡이 안 됩니다. 수없이 손길이 가요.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는 이제 밥 먹다가 밥풀을 흘리잖아요. 밥풀 흘리면 밥풀 흘리고 이제 땅에 떨어졌다고 더럽다고 이제 버려. 그러면 그날 이제 뒤지게 야단 맞는 날이요. 야, 쌀이 상에 올라오기까지 농부의 손길이 몇 번 가는 줄 아느냐? 뭐 13번이 간대나, 하도 많이 들어서. 예, 13번이 간대나, 12번이 간대나, 무슨 11번이 간대나. 우리 이은태 집사님 몇 번 가요?
15번 갔는데, 15번. 그래서 이 밥상에 올라온 거예요. 그걸 네가 버리냐? 너는 앞으로 밥 먹을 자격이 없으니까 밥 먹지 마. 네. 그렇게 야단 맞으면서 자라서 떨어지면 주워 먹는 게 습관이 된 거예요. 근데 우리 애들은 즐겁을 해. 그러지 말라고. 근데 그게 아주 습관이 돼서, 예, 주워 먹는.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윤석준 목사님도 그런데 떨어지면 주워 먹는데, 그러니까 비서들이 옆에 있다가 제발 좀 그러지 말라고. 그러니까 이제 비서가 먼저 보면 비서가 치우고 목사님 먼저 보면 목사님이 주워 먹는 거예요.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주워 먹는 거예요. <laughs> 나도 습관이 돼가지고 자동적으로 주워 먹게 돼요. 우리 집사람한테 맨날 야단 맞지. 그 더럽게 그러지 말라고. 그러니까 열매를 맺는데 그냥 신앙, 여러분들 잘 이해를 하셔야 될 것은 내가 그냥 신앙생활 그냥 하면 천국 가는 게 아니야. 가꾸어야 돼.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로마에 가려고 하는 이유가 그들이 복음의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아멘. 지금 여러분들 로마에는 이미 복음이 전해져서 예수를 믿고 있어요. 예수를 믿고 있는데 그들의 믿음이 좋아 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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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좋아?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중간에 바꾸기도 참 그게 민망스러워, 그치? 네. 내가 왜 그러냐면 로마의 성도들의 신앙이 어떻다고 여기서 설교를 했거든. 그런데도 고집을 부리니까. 그리고 최 씨만 고집 있는 게 아니라는 게 김 씨도 보통은 아니라니까. 자, 한번 봐봐요. 예. 내가 말을 했나 안 했나를 성경을 읽어드리면 이제 생각이 날 거예요. 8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냐면, 첫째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을 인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된다니까 믿음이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예요? 좋다고 얘기했어 안 했어요? 했는데 왜 했대? 엉뚱한 소리. <laughs> 이게 김은경 집사님만 안 좋다고 말한 게 아니야. 다 여러 사람 그랬어.
예. 그러니까 그런데 여러분 잘 봐봐. 지금 믿음이 좋다고 열매가 되는 건 아니야. 여러분 논에서 막 곡식이 자라니까요. 야, 곡식 잘 자란다. 벼가 잘 자란다. 그렇다고 그게 알곡으로 다 이어지는 건 아니에요. 예, 알곡 될만 하니까 예, 태풍 불어가지고 물에 잠겨서 다 떠버려요. 그러면 안 되는 거지. 알곡이 되는데 수많은 난관이 있다고. 그러니까 그 수많은 난관 속에서 알곡이 되게 하기 위해서 바울 사도가 가야 되겠다는 거야. 아멘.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도 알곡이 되기 위해서 예, 수많은 난관을 겪고 복음의 열매가 돼야 돼. 그래야 많이 천국에 가는 거예요. 그냥 가는 게 아니야. 알곡이 돼야 돼. 아멘. 쭉정이 되면 안 돼. 날아가면 안 됩니다. 알곡과 쭉정이가 차이가 뭐요? 예, 여러분, 제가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세월이 지나고 보니까요, 참 한 인생 짧게 살았는데 수많은 역사적 변천이 있었어요. 자, 농사하는 변천을 한번 보십시다. 우리 어렸을 때는 여러분들 벼를 찾아가는데 어떻게 찾아가겠어요? 어디서부터 여러분 아십니까? 어디서부터 아세요? 벼를 찾아가는데 어디서부터 알아요? 예? 땡기는 거? 예. 예. 이렇게 딱 걸쳐놓고 딱 잡는, 이걸 뭐라고 그러죠? 훌치기라고 그래. 나 어렸을 때는 예, 벼를 그렇게 딱 저기 저 했다니까. 예. 이용훈 집사님 봤어요, 그런 거? 예? 머리가 하얘니까 본 것 같아요. <laughs> 이 훌치기를 했다고. 그러면 이제 이 벼를 알곡과 쭉정이를 골라야 돼, 안 골라야 돼? 그러면 이제 그걸 알곡 쭉정이를 고르는데 바람이 필요하잖아, 바람이. 근데 바람을 어떻게 했어요? 예, 자연적으로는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을 선택을 해가지고, 예, 그걸 취에다 알곡을 담아가지고 막 이렇게 날리면 바람이 오면 바람이 쭉정이는 날아가는 거야. 알곡은 떨어지고. 근데 바람이 안 부는데 알곡과 쭉정이를 분리해야 된다? 그러면 가마짝으로요, 가마니로, 예, 이렇게 해가지고 서가지고 이렇게 붙여. 그래서 바람을 내서 알곡과 쭉정이를 가른 거예요. 그러더니 조금 있더니 이제 뭐가 나왔어요? 예, 탈곡기 밟는 거. 막 그거 밟는 거 얼마나 힘든가 몰라. 예, 임경희 집사님 밟아봤어요? 안 해봤지? 예? 보기만 했어. 본 거하고 한 거하고 전혀 달라.
이현태 집사님 해봤어요? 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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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웽. <laughs> 김은경 집사님 들어봤어요? 못 들어봤어요? 그래도 이제 거기다가 이제 모다를 걸어가지고 하더라고. 전기로. 그러더니 지금은 이제 뭐가 나왔어요? 네. 콤바인이? 네, 그게 나와가지고 그냥 한 번에 타작해서 가만히 담아가지고 그냥 나와버려요. 근데 거기도 바람으로, 예, 쭉정이는 날아가는 거예요. 그게 문화의 바람, 돈 바람, 세상 바람에 날아가면 안 돼. 근데 오늘 교회가 얼마나 문화를 잘 타는지 몰라. 세상에 다 날아가. 돈 바람에 안 날아가는 사람이 있어? 여러분, 알곡돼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보세요. 예를 들어서 로마의 신앙이 온 세상에 전파될 정도로 믿음 좋아. 아, 저렇게 믿음 좋으니까 천국 가겠구나. 가 아니요. 알곡 만들기 위해서 내가 가야 돼. 알곡 되기 위해서 내가 가야 돼. 여러분 성경 잘 이해하셔야 돼. 예? 복음의 열매가 되기 위해서 가야 돼. 아멘. 그러니까 신앙을 견고케 하기 위해서 내가 가야 돼. 복음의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가야 돼. 여러분 지금 신앙 좋은 것 같아도 어느 날 쭉정이 돼버려. 어느 날 쭉정이 돼버린다니까. 목사님들이 모이면 어떤 때는 그런 얘기예요. 목사님이 만약에 사임하면 그 교회가 지금 그 신앙의 그 상태를 몇 년 유지할 것 같아요? 몇 년? 어떤 사람은 3개월도 유지가 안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 담임 목사가 사임하고 새로운 목사가 오면 3개월도 그것이 안 될 것이다. 여기 중리동에 중리 사거리에 가면 거기 십자가 이렇게 우리 같은 십자가 이렇게 해놓은 교회가 있어. 그 교회 이름이 무슨 교회인가 물어보니 이름이 이렇게. 그 교회가 예, 전임 목사님이 목회를 잘했어요. 근데 후임 목사를 들어왔는데 목사님이 잘할 줄로 알고 잘한다고 보고 온 거예요. 그런데 지금 성도가 거의 하나도 없대요. 거의.
세상적으로 완전히 육신적으로 하니까, 그리고 교회에 분쟁이 일어나서 다 나가고 없대요. 그러니까 교회 무너지는 거, 신앙 무너지는 거 여러분 하루아침에 무너져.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아, 신앙 좋으니까 됐다가 아니라 그 신앙의 복음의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내가 가야겠어. 여러분 끝까지 열매가 돼야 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 예, 끝까지 견디는 자만 천국 가는 거야. 끝까지 견디는 자. 오늘 신앙 좋다고 아니야. 오늘 신앙 좋다고 천국 간다 아니야. 나 죽을 때까지 그 신앙 유지해야 돼. 알곡돼야 돼. 예, 한 번 받은 구원 그거 영원하지 않아. 그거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라니까. 아멘입니까? 로마 성도들의 신앙이 좋아 안 좋아 지금? 바울 사도가 로마서를 쓸 때 좋아 안 좋아? 예, 좋아. <laughs> 그런데도 예, 그거 가지고 안 되는 거야. 예, 알곡이 되어서 천국 가서 열매 되려면 내가 가야겠다. 그래서 사단의 방해를 무릅쓰고 그 죽음을 불사하고 로마를 가려고 하는 거야. 아멘. 여러분 알곡되기 원해요. 아멘. 알곡되기 원해요. 나는 우리 교회에서 목회를 하면서 지금까지 그렇게 신앙이 좋은 사람들이 신앙 무너진 사람 하나둘 본 게 아니야. 예수 믿는 것 아예 포기하고 예수 안 믿는 여러분들, 내가 이름 대기는 그런데 예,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니까 남편이 난리가 났어. 저한테 얼마나 공격을 했는지 몰라. 얼마나 공격을 했는지. 어느 날은 전화가 왔어요. 밤에. 변임수, 네, 네가 목사지. 그렇습니다. 예, 우리 마누라 이불 싸서 보냈으니까 잘 데리고 살아. 그렇게 공격을 해도 신앙생활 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교회 자체를 안 다녀. 교회 자체를 안 다녀. 이 근방에 살아요. 그런 사람이 하나둘이 아니에요. 지금은 그 사람 보고 예수 믿고 교회 나오라고 그래도요, 그거 쓸데없는 일로 치부해요. 아니에요. 그런 사람이 하나둘이 아니라니까요. 그들이 믿음이 없었어요? 아니요, 믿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바울 사도가 가야겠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끝까지 신앙 지켜야 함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예. 또 하나는 15절을 읽습니다. 15절 시작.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예, 로마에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이 복음은 중요합니다. 복음은 불신자를 구원하기도 하지만 이 생명의 말씀 복음은 믿는 자를 견고케 하고 알곡되게 하는 생명의 공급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게 없어. 계속 말씀으로 공급받고 그 말씀대로 끝까지 살아가는 힘을 얻는 거예요. 그게 복음의 능력이요. 그래서 설교 계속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 예. 김은경 집사님 왜 살아있어 지금? 왜 지금 살아있어? 육체가 왜 살아있어? <laughs> 유정숙 권사님 왜 지금 뭐 육체가 살아있어? 복음 전하려고? 내가 물어보는 거하고는 전혀 방향이 달라. 내 속을 몰라서 그래, 그지? 예. 김성희 집사님 왜 살아있어? 예? 밥? 뭐래? 예. 잘 못 들었는데 계속 밥을 먹어서 살아. 밥을 먹어서. 오늘도 또 밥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계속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먹을 때까지 살아있는 거예요. 먹을 때까지. 그러니까 밥을 계속 먹으니까 살아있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 얘기를 하는데 나는 육적으로 얘기하고 여러분은 영적인 사람이라 영적으로 얘기하니까 <laughs> 전혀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계속 먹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있기 위해서 설교를 계속 들어야 돼. 말씀 계속 들어야 돼. 그게 할 일 없는 것 같지만 그게 내 영혼을 살리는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복음을 듣지 않고 엉뚱한 소리를 들어 엉뚱한 결과를 가져오는 거야. 엉뚱한 결과. 여러분, 매일매일 밥 먹는 것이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건강 지키는 제일의 비결이요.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복음을 듣고 그 말씀을 먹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게 내 영혼을 지키고 신앙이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의 방법이요, 수단이요. 소홀하게 생각하면 안 돼. 소홀하게 생각하면 안 돼.
아멘. 예, 사랑하는 선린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끝까지 복음 안에서 이 사명 감당하고 복음 전하는 일에 충만케 사명 감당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승리합시다. 기도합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주여, 바울 사도가 로마에 가서 하려고 하는 일이 있었는데 그 일을 하나님 갈 수 없으니 서신서를 보내서 편지를 보내서 그 일을 이루었습니다. 우리가 로마서를 받을 때 바울이 내게 온 것처럼 하나님이 내게 온 것처럼 말씀을 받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을 이루는 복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꼭 천국 들어가는 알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담임 목사와 사역을 위하여, 말씀 증거를 위하여, 거룩한 주일을 위하여, 그리고 주일 예배위원들 모두를 위하여, 그리고 새생명 전도축제, 단기 선교, 그리고 특별 기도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대통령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